여행 10일 전 친구가 뉴욕 가냐고 연락이 왔다. 친구가 자기도 가고 싶다더니 1시간 만에 뉴욕행 비행기를 끊었다.
We're in New York. <laughs> 안녕하세요. 효신이 만났습니다. 우리 구겐하임 갈 것이에요. <laughs> 우리 지하철을 이상하게 타가지고 세 번 내렸다가 탔다가 내렸다가 탔다가.
근데 사람들이 이렇게 뭉치 우리나라 사람들처럼
약간 드릉드릉해서. 무단횡단이 그냥 일상이고요. 그래도 이제 좋은 게 우리는 얘네 따라서 그냥 건너면 되니까.
반영되는
그렇게. 여기 reading room에 들어왔거든요. 근데 여기
너무 잘 그린 그림이 있어. 이 사람 평소에 좀 다른 그림 그리는데?
아니 이게 담을 수가 없어. 안 담아져. 꽝꽝 얼어붙은 센트럴 파크. 저기 아저씨 운동하는 거 봐. 나도 운동 좀 해야겠다.
Get community college, forget bachelor's degree. It's all nonsense.
한 세트 더. <laughs>
춥지만 춥지 않아요.
여긴 어딘가요?
여기는 센트럴 파크 호수예요. 여기 저쪽에 구겐하임 갔다가 여기 지금 호수 갔다가 또 우리 차이나타운 가가지고 중국 음식 먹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조금 살짝 걸어줘야 돼요. 워밍업.
아, 좀 걸어서. <laughs> 어머.
네. 여기 보시면 러닝하는 사람들 진짜 많아요.
강아지도 있고요.
딱 겨울인데 더 좋아. 그러니까 각 매력이 있어.
각각의 계절마다.
사계절의 매력이 있는 곳 뉴욕.
펜스타워.
맨하튼이고요.
저기 펜스타워요.
근데 제 유튜브 출연해도 괜찮습니까? 얼굴 팔려도 괜찮아요? <laughs>
근데 진짜 아직 10만 20만 돼서 이러면 어떡해?
또 과장집도 있을까?
아, 그렇다. 옥상에 뭐 있어? 근데 거기 진짜 거기 궁금해. 나 중식 볶음밥 좋아하는 말이야.
들어가봐. 눈이 겁나 많이 와요.
여기 뉴욕에 와요. 손 시렵다. 집 가기 싫다. 아, 집 가기 어렵다. 어머! 미끄러질 뻔했다.
센트럴 파크에 왔습니다. 진짜 공원이다. 공원 그 자체.
여러분, 비오는 뉴욕 조심하세요. 이 길 좀 걸었다고 신발 이렇게 됐어요. 이번 뉴욕 호텔을 정하면서 에이스 브루클린 호텔에서 3박 머물렀는데요. 돈이 없으니 호텔에서 8박 다 자려고 했는데 비수기 시즌엔 성수기에 비해서 좋은 호텔에서 한 80만원 싸게 머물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1박에 23만원 정도 주고 호텔에서 머물렀는데요.
오늘 룩은 롱패딩 룩입니다. 약간 이런 느낌. 난장판이 되었어. 우리 지금 view 별로 없어요. 하늘이 맑아.
그럼 나 진주 귀걸이 찍으면 안 돼?
인터뷰를 한번 진행해 볼게요. 피터루거 먹는 소감이 어때요? 너무 기대되고 빨리 먹고 싶어요.
소감이 어떠신가요?
맛있을 것 같아요. 이미 상상이 가요, 그 맛이. 다들 지금 코 막고 계시거든요. 와, 냄새 대박이다. 여러분, 저희는 옆에 칸으로 옮겼고 여긴 냄새가 안 나요. 너무 춥다. 지금 피터루거 가는 중입니다. 여기는 완전 유대인 동네거든요. 그 유대인이 겁나 많아요.
근데 그것도 그냥 그 사이에서 되게 나 할 때.
먹어봐요. 맛있어? 내가 봤을 때 이거 스테이크 소스 같아, 지수야. 스테이크.
근데 빵을 먹으면 맛있어.
한 한 10만 원, 10만 원.
Don't eat the bread. You eat the bread, she's gonna eat your steak.
아, 오케이. 아저씨가 여기 와가지고 사진 찍지 말라고 당부를 하고 왔어요. 인스타에 뭔가 한멜 나가지고 가지고 사진 찍지 말라, 뭐 하지 말라.
뭐야 이거 위에?
빵이 맛있네 진짜. 뭐야? 배 개고픈데? 근데 한 160 정도 나올 것 같다. 그럼 10달러만 빌려줘. 벌어줄게. 해결 끝! 너무 비싸다. <laughs>
Vitamins and minerals. Please enjoy.
존맛탱.
소금이랑 이거 여기 있어.
야.
존맛해? 닭살?
응.
찍어 먹는 건가?
응.
음.
미쳤지?
음.
맛있지? 왜 이렇게 이뻐? 응. 한번 찍어서 먹어볼게요. 여러분, 지금 밥 먹고 도미노 파크 왔는데 피터루거에서 도미노 파크까지 10분도 안 걸리거든요. 그래서 약간 산책할 겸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그리고 여기 베드가 있거든요. 그래서 가가지고 저기서 좀 쉬어도.
날이 좋아가지고.
지수랑 찍고 있어. 희진이 너무 예뻐. So pretty. Oh my god.
See what the show is like.
귀엽지 않아?
응. 이런 거 안 만들지.
아, 진짜요?
깨지잖아.
Quite well known too is Devotion, which is half a block that way.
아,
And the coffee is very good. The other way, Kijitora, which is in the neighborhood, and they're really, really good.
키지토라.
I like them And they have like really good matcha and really, yeah, <laughs> they have really good black sesame latte that I'm
Oh. Because you love matcha.
Then I'm going North 6.
<laughs> Yeah.
Okay, I'm gonna keep that in mind next time we go.
여기 카페 왔는데 여기 말차 라떼가 가격이 괜찮아. 1.5달러.
여기 위치 알려드려.
주소 나와 있죠? 그리고 카페 블루라는 곳이에요. 여기 아저씨 소개합니다. 주인 아저씨. 힙해 힙해. 브루클린 스타일. 그리고 여기 뭘 팔아요. 이렇게 이게 자기가 그린 거래요. 이 개가 얘는 이렇게 개를 안고 있을 때 마음이 안정이 오나 봐. 그리고 누구나 뒤에 이렇게 마귀가 있다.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여기에 아저씨가 그린 그림. 심한 탄 거 보이죠? 그래서 우리가 카페를 진짜 거의 몇 군데로 돌았는데 너무 한 곳은 그 유명한 카페였는데 카페에서 너무 냄새가 나는 거예요. 머리 냄새, 안 씻은 냄새. 다른 카페에 갔는데 그 카페는 그 편집샵에 언니가 추천해줘서 갔는데 또 거기는 앉는 자리가 없어가지고 못 보니까 또 나와가지고 또 다른 카페를 갔는데 그 카페는 자리 합치는 게 안 된대요. 그래서 2인석밖에 없어가지고 그냥 나왔거든요. 지금 이제 카페에 오면 사진을 정리를 해야겠죠.
몇 개 안 돼. 여자들이랑.
못 본 걸로 하죠. 얼굴 왜 이렇게 크냐? 이거 봐.
나도 얼굴 봐봐, 한국인들이 머리 제일 크대.
이거면 살짝 보여드릴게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똑똑하잖아 우리는.
나 안 똑똑한데.
<laughs> 요걸 샀어요. 여러분 이거 얼마게요? 23달러예요. 희진이가 계속 사라 해가지고 네.
제가 부추겼어요.
이거 계속 이거는 뉴욕에서밖에 못 사. 근데 진짜 귀여운 거 짜라란. 제가 일기를 또 많이 쓰지 않습니까? 여기 화장실이 너무 좋아. 하나, 예술적이에요. 감각적이야. 거의 화장실인데 갤러리야. 그리고 뉴욕에 오면 주의할 점이 화장실을 어디서든 꼭 들려야 돼요. 왜냐면 나중에 나갔을 때 화장실 가고 싶잖아요. 그럼 진짜 큰일 나거든요. 오케이? 왜냐면 화장실 잘 없고 공중 화장실도 잘 없고 가려면 이렇게 커피나 또 빵 사고 들어가야 되니까 카페나 레스토랑에. 그래서 맨해튼에서는 화장실 갈 수 있으면 꼭 가세요. 꿀팁입니다.
헤이티 왔습니다. 희진이가 헤이티 먹고 싶대서 왔습니다.
처음 먹어요, 헤이티.
처음. 저는 베이징에서 먹어봤었는데 희진아, 나 이거 봐. 저 이거 뜯었어요. 아니고 아는 사람 줄 거. 지금 구독자 만나러 가는 길이에요. 뉴욕에 산다 해가지고 인스타그램 DM으로 어떻게 연락이 돼가지고 만나러 가고 있거든요. 너무 긴장되고 약간 설레요. 어떤 만남이 있을까? 그리고 제가 뉴욕에 와서 매일매일 피곤하다 그랬는데 오늘 딱 아침 러닝하고 나서 너무 상쾌하고 너무 하나도 안 피곤하고 지금 쌩쌩하거든요. 이런 적은 처음입니다. 역시 피곤할수록 운동을 하셔라. 끝.
너무 오래됐어. 거의 맛있다. 이것도 맛있어.
오.
어떤 거냐면요. 첨밀밀에 나오는 Korean ID 괜찮대요.
대박인데?
Not telling me.
다만 커리에 들어 카레라이스에 들어. You know, you didn't need to like check the ID in the first place.
Thank you so much. What's your name?
Miguel.
Miguel. I'm Jiwon.
The background. Okay.
Oh, cheers.
Cheers. Non-alcohol이에요?
사주겠다 그러니까
내가 구독자님 잘 만남. 감사합니다. 진짜 꿀팁 너무 많이 얻어가요.
진짜. 그리고 좋은 것도 너무 많이 아시고 맛있는 것도 사주시고.
그니까. 화이팅! 다음에 또 볼 날을 기약해요. 오늘 마지막 날. 지금은 빵 먹으러 가고 있어요. 지금 시간은 한 9시 반. 브루클린을 걷고 있습니다. 이거 이렇게.
Warriors, Golden State, you know your fate. I say cheese, get on up, baby. Yeah.
Gotta get on up, yeah. Take your time, get up the train. James Earl Jones, man, it's rock.
고전.
오케이. 안녕하세요. 우리 지금 써밋에 왔습니다. 지쳤습니까? 아니요. 희진 씨 어때요? 써밋.
여기 제 집인데요.
네?
제 집이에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살짝 이런 느낌? 네. 아닌가요?
네, 남편이 저 view 보고 저 view 하나 보고 샀죠.
와, 희진 씨 근데 대박이에요. 헉, 누구세요? 희진 씨 여기 보여요. 돌아가면 돈 벌어야 되겠죠? 거시긴 해요. 네. 넌 찍어, 알겠지?
어.
Excuse me. How tall is the building? Thank you.
Bye.
이 사람들 있어요?
밟아.
아, 주여 아버지. 선생님.
Go.
근데 너무 쓸데가 없어. 너무 쓸데가 없어, 희진아.
6만 원, 6만 원. 언니 언제 얻을래?
6만 원? 잠깐 밀지 마, 밀지 마! <laughs> 밀지 말라고. Go!
She has the number on it.
Outfit check. 여러분, 써밋에 오시면 이 음악과 함께 한 3, 4시간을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그렇거든요. 지금 거의 3시간 반째 이 음악을 듣고 있어요. 하지만 풍경은 대박.
저희가 지금 선물을 드릴 거예요, 가이드님. 이렇게 해서
우와. 이 오빠가 우리 사진을 찍어줬는데 고마워가지고 폴라로이드를 줄 거예요, 희진이.
이런 surprise 있어야죠.
그래야지 이제 저 사람도 일할 맛이 나죠.
이게 여행의 묘미입니다.
네. 아저씨 어디 갔어?
사람이 없어졌어.
아저씨 없어졌다. 아저씨 없어졌다. 야, 여기, 여기. 우리 정씨 뭐 짝사랑하는 것도 아니고. This is our gift.
Thank you.
<laughs> Good night.
<laughs> Thank you so much.
안녕. See you. Bye bye. 성공했습니다. 이제 진실 갑시다.
프로포즈 해야죠.
야, 근데 여기 야경 한번 찍어야 될 것 같아.
Hey, 진안. 잡고요.
맛있게 드세요.
습니다.
오!
정말.
겁나 맛있는데?
Came out good?
Yeah, so good. Thank you.
그러니까 그런 그 한국어 그 주문 누나 마지막 연애 언제예요?
너무 까마득해.
한 판 더 먹을래?
응.
아빠가 사주래.
응?
아니, 아까 나한테 전화까지 와가지고 사주라 그랬어.
우와. 김치. 이거 알지? 눈이 와요.
뭐야?
좋아요. 눈이 와요.
크리스티나.
찾았어?
쟤 굶었나 봐.
진아나, 피자 맛 없었어? <laughs> 너 혹시 우니?
야, 피자도 있잖아. 피자 먹어.
혜진이와 지원이와 지수와 진안이 마지막 날.
맛있는 거. 여러분, 얘는 뭐야?
언니 잠깐 이빨.
여러분, 얘는 치약 240달러. 여러분, 얘는 30달러. 그리고 얘는 지수가 맛있다고 한 그 개껌 같은 육포예요.
뭐야?
그래서
아, 내가 맛있다는 거 이 브랜드 spicy인데 이거 spicy 아니지? 테리야끼네.
맛있다며. 이거는 우리 교회 목사님 줄 거. 엄마 사오란 치약.
치약 장사할 거냐고.
근데 이거 거기 매점에서 파는 언니가 콜게이트가 더 좋대요. 치약을 봤는데 믿음이 가서 콜게이트를 하나, 둘, 세 개를 샀고요. 그 언니가 그냥 한번 이거 try 해보래요. 그래서 이거 샀고 이거 맛있어요. 지수가 사왔어가지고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어서 이거 저도 많이 샀고.
진짜 파랑색보다 이게 훨씬 맛있어요. 이거 무조건 빨간색.
응. 빨간색. 그리고 아빠 줄 거. 아빠 선물.
아니, 아빠 이거 개 좋아한다니까.
아빠 선물. 엄마 치약, 아빠는 나초.
이 크기로?
엄마가 이거 꼭 사오래요. 이거 지수가 맛있대요.
진짜 맛있대요.
내가 이거 맛있게 먹었다 했는데 난 기억이 안 나는데.
이거 그거 맛, 그 뻥튀기.
그리고 이거는 희진이가 사라고 한 거. 이거 한국에 안 판대요. 이게 뭐예요?
언니 이거 뜯는다 이제. 한국에도 있는데 원료가 다 성분이 달라.
가글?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지영 언니에게 줄 거. 너무 귀엽죠? 이거 유명한 candle이에요. 미국에서 유명한 candle.
Real?
<laughs> 방금 유명해졌어요. 왜냐면 우리 언니는 유명한 것만 받으니까요. 언니가 또 이사하니까 축하합니다. Unboxing 끝. 우리 진한 씨가 드디어 집에 갑니다. 진아나 호텔 가면 바로 그거 인증샷 보내.
네. 안녕.
Bye. 오, 진아이 멋있게 나오는데? 어, 진아! 진아 축구선수 같아 약간.
진아 잘 가. 또 올게.
동생과 뉴욕 여행 이렇게 끝이 나네요.
우와. 12불 김치채. 근데 타자랑 기내식 줄 것 같은데.
싸우기도 많이 싸우고 힘들기도 했지만 역시 동생이라 빨리빨리 풀고 진한이, 희진이, 구독자 언니, 뉴욕 웨체스터 제일교회 분들, 친구들, 여행지에서 만난 다양한 분들 덕에 재밌게 여행했어요.
아마 찌기네 얘.
현생 더 잘 살아봅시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